It was a nightmare.
원래? 따분해? <laughs> 운이 좋군 그래. 한가로울 때 발령받아서 생각보다 삼 주 이상 버티고 있으니. 응?
선배님! 치, 두고 보세요. 선배님이 그만두기 전까지 이곳에 남아있을 테니. 흠.
<laughs> 그래. 그럼 선배로서 가만히 있을 순 없지. 음, 나중을 위해서. 또 심심하기도 하니 아무 놀이 어때?
아무 놀이요?
모르긴 몰라도 언젠간 꼭 써먹을 때가 있을걸. 배워두면 좋다고.
그래요? 그럼 해요. 해요, 해요. 학교 다닐 때 암호학 점수가 좋았다는 걸 모르나 보지?
음, 그렇지. 맞추면 내가 점심 사지. 대신 못 맞추면 자네가 사야 해.
아싸! 오늘은 점심부터 배불리 먹겠네.
자만은 금물. 표정을 보니 학교 다닐 때 암호학 좀 했나 보네.
네? 아, 아니에요. 전 아, 암호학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눈치 하나 빠르다니까.
이런, 어쩌나. 내가 지금 낼 문제는 학교에서 배우는 암호학에 나오는 내용인데.
아싸!
어디 보자. 음, 음, 우선은 이 정도로 몸 좀 풀어볼까? 자,
음, E H F D U H I X O I R U D V V D V V L은 Q D W R U. 응? 이게 뭐지?
표정을 보니 학교 다닐 때 공부 안 했나 보군. 암호학 시간에 졸면서 들어도 알겠다.
네? 아니에요. 학교 다닐 때 제가 암호학 탑이었어요.
<laughs> 딱 걸렸어.
아차.
암호학 좀 하셨다, 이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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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건 그 유명한 로마 제국의 시저가 가족들과 비밀 통신을 썼던 한자 방식 암호야.
아, 기억이 날 것 같기도 하고. 아, 왜 이렇게 머리가 안 돌아가지?
시간은 십 분. 십 분 동안 풀어.
아, 그런 게 어딨어요. 시간 이야기는 없었잖아요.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오십 분인데 점심시간 지나서 풀면 밥은 언제 먹어? 그지?
으, 당했다.
심리수사과 한형사입니다. 그런데요. 네. 네? 네? 아, 그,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바로 가죠.
사건인가요?
예? 어, 아니야, 아니야. 음, 뭐, 별일은 아니고. 아무래도 점심 내기는 저녁으로 미뤄야겠군. 시간을 여섯 시까지 줄 테니까 풀어봐. 퇴근 전에 들어올 테니 여섯 시까지도 못 풀면 저녁밥에 소주 한잔 내기다.
으이씨, 항상 자기 식대로.
어라, 표정 봐라. 싫어? 싫으면 지금 포기하고. 그냥 내일 점심 먹는 걸로 하고. 난 또 내 파트너가 공부 좀 한 줄 알았더니 아니었나 보네. 응?
음, 좋아요. 대신 제가 여섯 시까지 맞추면 각오하세요. 전 소주가 아닌 양주만 먹으니까.
<laughs> 내가 자존심 좀 건드렸나? 아무튼 잘 풀어보라고. 갔다 올게.
날 뭘로 보고, 씨. 두고 보라지. 아, 아, 깜짝이야.
나 나간 지 오 초도 안 돼서 뒷담화하면 안 되지.
아, 선배님! 제가 어, 언제요?
혹시나 해서 그러는데 힌트 하나 줄게. 암호문을 백 퍼센트 해독한다는 것은 사실 불가능한 거야. 구십 퍼센트 이상 암호문을 해독한다고 해도 결정적으로 중요한 단어 하나를 해독하지 못한다면 아무 소용이 없어.
치, 그런 말은 저도 하겠네요.
그리고 항상 강조를 하지. 제일 중요한 건 Why? 왜일까요? 에, 나 진짜로 간다.
으이그, 그놈의 why why.
Be careful for assassinator. 암살자를 주의하라? <laughs> 아싸! 풀었다, 풀었다! <laughs> 치, 이런 걸 문제라고? 아, 너무 어렵게 생각했나? 뭐야, 겨우 알파벳마다 세 자씩 당겨 읽으면 되잖아? <laughs> 이젠 저녁에 양주 먹는 일만 남았군. <laughs> 아, 네, 심리수사과 박수연입니다. 네? 그런데요? 네. 네? 그럴 리가요. 저랑 불과 네 시간 전만 해도 같이 있었는데요? 네? 선배님이 납치되었다고? 그렇게 현명하고 모든 일에 자신 있던 사람. 핵폭발 속에서도 끝까지 살아남는 바퀴벌레의 생명력처럼 세상의 종말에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을 사람이 납치를 당해? 이게 말이 되는 거야? 아, 아니야. 아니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신가, 이쁜 여형사님.
뭐지? 이 목소리는 변조한 건가? 이 음산한 목소린 또 뭐야? 누구시죠?
나? 알고 싶어? <laughs>
당신 뭐예요?
당신의 상관을 납치한 사람이지.
뭐? 이봐요. 난 지금 장난 전화를 상대할 만큼 한가하지 않다고요. 내가 누군진 알고 그러는 건가요?
<laughs> 알고 말고. 그 유명한 대한민국 최고의 심리수사과 행동분석 이 팀의 뉴페이스 박수연 형사님 아닌가.
뭐? 알고 있어?
뭐 아쉬운 게 없으면 전화를 끊으면 돼. <laughs> 과연 그럴 수 있을까?
선배님은 어디 있지?
<laughs> 상황 판단은 빨라서 좋군. 역시 대단해.
선배님은 어디 있냐고?
내가 그걸 쉽게 말해줄 것 같은가?
뭐야 당신. 도대체 누구야?
나? 그냥 아이디라고만 해두지. 그건 그렇고 싫든 좋든 이제부터 나와의 게임을 해줘야겠어. 난 매우 심심하거든.
하필 핸드폰으로 전화가 오다니. 위치 추적도 안 되잖아.
내가 지금부터 하는 말 잘 들어. 음, 조금이라도 다른 반응을 보이면 한 형사는 사라질 테니까.
도대체 요구하는 게 뭐야?
요구? <laughs> 내가 요구하는 거라. 그래. 나는 니네같이 꼴에 정의를 내세우며 말도 안 되는 몸을 떠드는 것들을 처벌하러 온 암살자다.
암살자?
<laughs> 며칠간 한 형사를 암살하려고 지켜보고 있었는데 제대로 덫에 걸렸더군.
안 되겠어. 도움을 요청해야겠어.
아하, 그러면 쓰나? 왜? 전화 한 대 가지고 대화하기 부족한가? 왼손에 수화기 내려놔. 모르겠나? 지금 너는 모니터링 되고 있다는 걸. 한 형사는 알고 있었던 것 같은데. 너는 한 형사에 비해 매우 둔하군. 좋아, 좋아, 재밌어. 늙은 여우보단 새파란 토끼가 가지고 놀기가 딱이지. 어디로 튈지도 모르는 토끼 같은 너!
그럼 한 선배가 나에게 줬던 그 암호의 내용, 암살자를 조심하라. 그게 사실이었던 건가? 도청과 감시 때문에 일부러 암호를 말하면서 메시지를 준 건가?
솔직히 한 형사는 너무 똑똑하단 말이야. 그래서 재미가 없어. 너는 좀 둔해 보이는 게 재밌는 놀잇감이 될 수 있을 것 같군.
뭐? 두뇌?
음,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지 말라고. 앞으로 세 시간을 주지. 세 시간 후에 전화를 할 테니까 내가 말한 장소에서 기다려.
장소?
이제부터 게임이야. 내가 서울시 어느 곳에 폭탄을 설치했지. <laughs> 네가 해야 할 일은 그 폭탄을 찾던지 말던지. <laughs>
뭐야? 도대체 무슨 말이야?
네 곁에는 이제 한형사도 없고 너 혼자다. 너는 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담보로 나와 게임을 하는 거야.
말도 안 돼. 아니야. 선배님 곧 돌아올 거야.
아, 이런 나약한 정신까지 들어있군. 더 마음에 드는 스타일이야. 네가 나와의 게임을 하던 안 하던 그건 너 자신에 달려있어. 난 단지 기회를 줄 뿐이고 시간이 지나면
지나면?
펑! <laughs> 앞으로 딱 세 시간이야. 시간이 없을 테니 이리저리 뛰라고. 첫째, 파랑과 빨강, 그리고 노랑이 동그란 원 안에서 소용돌이를 치고 있다. 둘째, 육, 구, 일, 사, 일, 일, 칠, 일, 팔, 오, 오, 일, 사. 이 둘이 만나는 곳에 폭탄이 있다. 세 시간. 딱 세 시간이야. 그럼 그 밑에서 보자고.
이건 말도 안 돼. 아니야. 꿈일 거야. 꿈이야. 아, 수연아, 정신 차리자. 자, 릴렉스, 릴렉스. 어디지? 어디지? 아니야, 잊어버리기 전에 메모해두자. 자, 수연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정리해보면 노랑과 파랑, 그리고 빨강이 동그란 원 안에서 소용돌이 치고 있다. 육구일사일일, 칠일팔오오일사, 이 둘이 만나는 곳에 폭탄이 있다? 아, 미치겠네. 지금 시간이 오후 네 시 삼십 분. 앞으로 세 시간 후면 일곱 시 삼십 분까지 그 장소에 가야 한다? 아, 이건 도대체 무슨 뜻이야? 아, 모르겠어. 아, 어떡해. 아, 이럴 때 선배님이라도 계셨으면. 아, 선배님이라면 이럴 때 어떻게 했을까?
이유 없이 행해지는 일은 없지. 모든 게 이유가 있어. Why? 왜 그럴까? 부터 생각해보라니까.
왜? 왜? 잠깐, 분명 전화의 끝부분에 그 밑에서 보자고? 밑에서? 왜 밑에서 보자고 했지? 그 장소가 땅속? 아니면 수면 아래? 혹시 지하?